나 이화여대 1, 5학번 새내기 고광순. 난 이화여대 여신이 될 거야. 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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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르. 아, 근데 이게 뭐야? 남자 선배 한 명도 없잖아.
내 입술이 불평을 하지마. 아니야 아니야, 괜찮단 말이야.
평소와 같은 환경, 여중엔 여고 6년 또 여대에서 4년.
그게 어때서?
남녀공학 CC가 꿈이었는데 여대에선 CC할 수 없잖아. 나 어떡해?
남학생이 중요한 게 아니야.
그럼 뭐가 중요해?
넌 자부심이 있잖아. 이대
프라이드.
그럼 나 이대 나올 여자야?
오.
에이, 그래도 난 남녀공학이 좋단 말이야.
예, 광순아. 너 아직도 남녀공학 타령하고 있니? 남녀공학이 뭐가 좋은데?
남학생들이 숙제도 다 해준대요.
남학생들이 숙제 다 해주면 뭐 하려고? 그렇게 졸업하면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남녀공학 나와서 뭐 하려고? 그렇게 졸업하면 사회 나가 뭐 하려고? 이놈의 자식아, 내 말 좀 들어봐. 내 말 들어서 잘못된 적 있었니? 이화여대 졸업하면 어디서나 여성 리더. 여기 봐라 저기 봐라 어디서나 여성 리더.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. 대한민국 최고 대학 이화여대, 이화여대. I say 이화, you say 여대. 이화, 여대, 이화, 여대. 더 크게 이화, 여대, 이화, 여대. 소리 질러. 예, show me the 이화.
Welcome to 이화!
소리 높여 외쳐라. 하늘이 떠나가게. 소리 맞잡고서 다 함께 노래 부르세. 자, 잔을 가득 채워서 주배를 높이 드세. 여기 다시 모인 친구, 정다운 나의 친구여. 우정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. 사랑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. 미래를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. 이화를 위하여 우리 다 함께 노래하세. 오! 소리 높여 외쳐라. 하늘이 떠나가게. 손에 손을 맞잡고서 다 함께 노래 부르세. 자, 잔을 가득 채워서 주배를 높이 드세. 여기 다시 모인 친구, 정다운 나의 친구여.